자, 우리 이 조에서 준비된 발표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네, 저는 네덜란드 독립전쟁과 해상 패권에 대해서 발표를 할 건데, 일단은 네덜란드가 원래 에스파냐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신교도들이 나타나가지고 에스파냐가 가톨릭을 강화하니까 강화해 강화 정책을 반발하니까 이제 전쟁을 일으켜서 독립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립이 됐으니까 이제 해상 패권을 장악하려고 이제 아시아로 진출을 해서 동인도 회사를 건설했고요. 이제 대표적인 식민지가 네덜란드령 동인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독립 달성할 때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이제 신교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러면 동인도 회사는 영국보다도 네덜란드가 먼저 설립한 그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여기 일본 나가사키 이쯤에 있는 에- 일본 에도막부 시절에 나가사키로 가가지고 이제 네덜란드만 이제 무역을 할 수 있게
네. 크게. 네. 네. 네.
그렇게 됐습니다.
조금 밑에 지역.
그 밑에 밑에.
예. 알겠습니다. 나가사키의 데지마섬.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은 수아가 하나?
네.
네, 수아 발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이제 저희가 많이 들어본 나폴레옹이 이제 등장하는데요. 나폴레옹은 이제 처음에는 원래 통령정부라고 왕은 아니지만 왕처럼 관리를 했었지만, 근데 이제 국민투표로 황제를 즉위해가지고 이게 바로 제일 제정의 시기에서 국민투표로 황제를 즉위한 사람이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어, 프랑스에서 나폴레옹 즉위를 했죠. 그래서 근데 그 영국이 조약을 파기를 하면서 대프랑스 동맹을 결성을 했는데, 근데 여기 영국 본토 상륙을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바로 트라팔가르 해전이라는 그런 바다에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또 육지에서 보면 오스트리아하고 프로이센, 러시아를 격파를 하고 이제 신성로마 제국을 해체를 했는데, 신성로마 제국이라고 하면 오늘날의 독일이라고 약간 생각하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에 가서 대륙 봉쇄령이라고 이제 나폴레옹이 화가 나가지고 영국 사이에 무역을 금지를 시켰는데, 근데 여기에서 러시아는 북쪽에 있으니까 얼마나 춥고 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계약을 어쩔 수 없이 파기를 했어요.
네. 예. 네. 네네.
그러니까 어겼어요. 그랬더니 그 나폴레옹이 이런 어긴 약속을 어겼으니까 응징을 해야 되겠지 해가지고 러시아를 가서 응징을 하려 했지만 하지만 러시아는 춥고 너무 혹독하지만 프랑스는 온난하니까 여기서 너무 추우니까 병사들이 얼어 죽고 굶어 죽고 그래가지고 모스크바 점령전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음.
러시아와의 <laughs> 현실적이다.
얼어 죽고 굶어 죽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지금 그 전체적으로 다 내용은 좋고, 제가 하나만 설명을 하면, 요 대륙 봉쇄령에서 지금 이제 러시아가 뭐 좀 뭐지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무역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말도 맞고요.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는 이제 국제 시간이니까 국제관계 측면에서 한번 살펴본다면 유럽 대륙의 어느 한 나라가 힘을 가지고 계속 크게 번창하는 것을 유럽의 약간 외곽에 있는 러시아는 원하지 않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유럽 대륙이 서로 각 여러 나라가 있잖아요. 유럽 대륙 안에 서로 싸우고 해서 각국의 나라들이 힘이 빠지는 걸 원해요. 근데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는 나폴레옹이 나타나가지고 완전 다 잡고 있잖아요. 이거를 힘을 좀 빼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러시아가 일부러 몰래 대륙 봉쇄령제를 어기고 무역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폴레옹 프랑스 제국을 한번 흔든다. 그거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저거하고 비슷한 게 또 뭐 있을까요? 최근에 우리 현대사에서 배운 것 중에 육이오 전쟁, 김일성이가 우리나라 쳐내려왔잖아요. 그거는 팩트인데 뒤에 있는 스탈린은 뭐예요? 왜 북한을 도와줬을까? 단순히 김일성이 너 한반도 지배해라 이걸까요?
공산화.
공산화 또 우리 교과서에는 공산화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큰 그림에서 보면 이 스탈린이 유럽 지역에서 자기가 힘을 좀 키우려고 하는, 좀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가장 눈에 가시 같은 게 누굴까? 스탈린 입장에서는 미국이 계속 독일에다가 그 서독에다가 미군을 주둔하면서 계속 영향력을 펼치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될 수 있나 없나?
미국.
그래서 미국의 관심을 어디다? 유럽에서 좀 뺐고 제일 극동지방의 전쟁에 일으킴으로써 뭐다? 유럽 내에서의 소련 자기의 영향력을 좀 더 다지겠다. 이게 국제관계, 국제관계학적 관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측면을 좀 보시면 좋습니다. 앞으로 저하고 계속 같이 공부를 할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 조 수고 많았습니다. 네.